이천이십이 년에서 이천이십사 년 사이 글로벌 기업들은 앞다투어 에이아이를 도입했습니다. 그러나 결과가 항상 좋지만은 않았죠. 오늘은 직원을 에이아이로 성급하게 대체했다가 후회한 글로벌 기업들의 이야기를 가져왔습니다. 첫 번째 사례, 호주 커먼웰스 은행입니다. 이 은행은 이천이십사 년 에이아이 음성봇 범블비를 도입하고 고객 서비스 직원 사십오 명을 해고한다고 발표했어요. 그런데 커먼웰스 은행은 불과 몇 주 만에 해고를 철회했습니다. 에이아이가 고객 문의를 제대로 처리하지 못해서 불만이 증가했거든요. 노동조합에 따르면 에이아이 도입 후 오히려 콜수가 늘어났고 남은 직원들이 초과 근무를 해야 했대요. 심지어 팀장까지 전화를 받아야 하는 상황이 됐죠. 커먼웰스 은행 회장은 주주총회에서 에이아이 관련 판단에서 분명한 실수를 했다고 공개 사과했고 해고자 전원에게 복직 기회를 제공했습니다. 두 번째는 핀테크 기업 클라르나입니다. 후불결제로 유명한 클라르나는 이천이십이 년부터 이천이십사 년에 에이아이를 적극 도입했어요. 직원 수를 삼천팔백 명에서 이천 명으로 줄였다고 자랑스럽게 발표까지 했어요. 하지만 고객 서비스 영역에서 문제가 터집니다. 에이아이 챗봇은 복잡한 환불 협상이나 세밀한 상담을 제대로 못했어요. 고객 만족도가 급락했고 브랜드 신뢰도도 하락했습니다. 이천이십사 년 오월 클라르나 씨이오는 비용 절감에만 치중해서 고객 경험을 고려하지 못했다고 인정했어요. 클라르나는 고객 서비스 직원을 다시 채용하기 시작했고 인간 상담원과 대화할 수 있는 브이아이피 옵션도 만들겠다고 발표했습니다. 세 번째, 듀오링고입니다. 세계 일 위 언어 학습 앱이죠. 듀오링고는 이천이십사 년 에이아이 우선이라고 선언하며 콘텐츠 제작과 번역을 에이아이로 전환했어요. 비정규직과 프리랜서를 십 퍼센트 이상 감축했고요. 결과는 에이아이가 만든 예문과 번역은 자연스럽지 않았고 학습자 수준도 제대로 반영 못했어요. 이용자 불만이 증가하고 유료 구독 해지가 이어졌습니다. 결국 듀오링고는 에이아이 플러스 사람 모델로 방향을 전환, 번역가와 에디터를 다시 투입했어요. 네 번째, 폴란드 공영 라디오 방송국인 오프라디오입니다. 이천이십사 년 시월에 기자와 진행자 등 십여 명을 해고한 직후 에이아이 가상 진행자 세 명을 내세워 콘텐츠를 제작했어요. 그런데 에이아이 진행자는 뉴스 정확성, 공감 능력, 이슈 파악이 전부 미흡했습니다. 무엇보다 언론인과 청취자들이 위험한 선례라며 반발했어요. 반대 청원에 이만 삼천 명 이상 서명할 정도가 되자 결국 실험은 몇 주 만에 중단. 인간 기자와 디제이 체제로 복귀했습니다. 올해 들어 발표된 전문기관 보고서들도 직원을 에이아이로 대체하는 것이 생각만큼 단순하지 않다고 경고합니다. 한 예로 영국 에이치알 소프트웨어 기업 오그뷰의 조사 결과에 따르면 노동자를 에이아이로 대체한 기업의 오십오 퍼센트가 그 결정을 후회하고 있다고 합니다.
왜냐고요? 자동화 기술이 판단력, 인간관계, 직관적 지식을 요구하는 복잡한 직무를 처리할 수 없었기 때문이에요. 오늘 살펴본 사례들의 공통점은 뭘까요? 인간 노동의 가치를 과소평가하고 단기적 비용 절감만 추구했다는 점입니다. 섣불리 직원을 에이아이로 대체했다가 사회적 파장이 커진 경우도 있었고요. 역사를 돌아보면 기술 발전과 자동화는 항상 있었습니다. 형태만 달라졌을 뿐이죠. 하지만 어떤 기술도 인간의 경험과 독창성을 완전히 대체하지 못하고 있습니다. 오늘 영상이 유익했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다음에도 좋은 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